안녕하십니까, 박종철 TV입니다. 2021년 7월 1일 롯데 대 키움 고척구장 경기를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플랑코가 선발로 올라왔는데 5와 3분의 2이닝 2실점을 하면서 시즌 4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오늘 플랑코는 1, 2회 말에는 정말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깔끔한 피칭을 해줬는데 3회 말 들어오면서 제구가 흔들리면서 결국 6회 말 투아웃을 잡고 마운드에서 내려왔습니다. 오늘 플랑코가 3회 말부터 해가지고 볼넷을 5개나 내줬습니다. 5개나. 1, 2회 던지는 거 봐서는 정말 좀 컨디션이 좋아 보였는데 3회 말부터 제구가 흔들리면서 참 정말 이 진짜 기복이 이게 이렇게 기복이 갑자기 이렇게 변하는지 참 진짜 오늘도 플랑코가 참 잘 던져주길 바랬는데 오늘도 정말 조금 제가 볼 때는 오늘 컨디션이 갑자기 안 좋, 피칭 5와 3분의 2이닝 동안은 따지고 보면 1, 2회는 정말 좋았는데 갑자기 3회에 흔들리면서 참 아쉽습니다. 진짜 이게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구단에서는 좀 결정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구단에서 올해 5강 힘들다 싶다 이렇게 하면 굳이 용병 투수를 교체할 이유는 없지만 만약에 5강 생각을 하고 있다 이러면 좀 빠른 결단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거의 이제 경기가 절반 정도 지나고 오늘 경기까지 해서 71경기인데 지금 73경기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좀 구단에서는 좀 빠른 결단을 좀 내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결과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롯데가 1대 13으로 대패를 했습니다. 대패를 했는데 7회까지는 정말 박빙으로 왔습니다. 롯데가 0대 2로 뒤지고 있다가 7회 1득점을 하면서 1대 2로 따라 붙었는데 7회 말에 6실점, 8회 말에 5실점을 해버리면서 그냥 거기서 게임이 끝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최현 감독 대행은 작전, 희생번트 작전도 그렇지만 중간 계투진 운영이 정말 미흡했습니다. 진짜 미스가 많았습니다. 오늘도 폴랑코가 내려가 오현태까지는 좋았는데 김도규 올라오는 것까지 좋았습니다. 올라오는 것까지 좋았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컨디션이 좋지 않으면 좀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 계속 끌고 가다가 김도규가 결론적으로 오늘 세 타자 상대했는데 볼넷 2개에 안타 1개 맞으면서 무사 만루에서 내려갔습니다. 내려갔는데 거기서 하필 이인복이를 올렸습니다. 이인복. 결국 이인복이가 6실점을 했습니다. 김도규 주자는 김도규 실점으로 올라왔지만 결론적으로 6실점을 이인복이가 다 해버렸습니다. 거기서 굳이 이인복이를 올려서 해야 됐는지, 그리고 김도규 내려가고 이인복이도 정말 공 안 좋았습니다. 근데 끝까지 던지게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인복이가 거의 끝까지 던졌습니다. 끝까지 실점할 거 다 하고 나서 그때 교체를 했습니다. 이게 있지 않습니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중간 계투진은 이렇게 운영을 해버리면 못 이깁니다. 결론적으로 이길 수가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이래가지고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중간 계투진이 올라가지고 실점할 거 다 해버리고 나서 투수 교체하는데 어떻게 경기를 이길 수 있겠습니까? 결론적으로 못 이깁니다. 이거. 지금 최현 감독 대행도 서튼 감독하고 똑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서튼 감독이 지시를 내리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오늘 7회 초에 0대2로 뒤지고 있는데 무사 1, 2로 했습니다. 그러면 정상적인 감독 같으면 거기서 희생번트 됩니다. 희생번트 돼서 2, 3루로 보내는데 강공으로 갔습니다. 강공으로 전준우가 강공으로 갔는데 중견수 플라이로 물러났습니다. 정말 진짜 희생번트도 안 되고 투수 중간 계투진 운영도 안 되고, 정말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진짜. 제가 경기 분석에도 대안을 매번 제시하는데도 안 합니다. 그렇게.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뭐 댓글에 그렇게 올라오시던데 뭐 그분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그분도 뭐 그분 생각이니까 뭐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니까 뭐 다른 투수를 올려도 컨디션이 좋다는 보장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도 올려봐야죠. 올려보고 컨디션이 좋은지 안 좋은지는 롯데 지금 중간 투수진들은 던져보기 전에는 컨디션 좋다 판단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려가지고 미리 올리지도 않았는데 거기서 컨디션이 좋을지 안 좋을지 어떻게 압니까? 그거는 말도 안 됩니다. 이거는 제가 비유가 맞을지 모르겠지만 옛날에 그거 현대 정주영 회장이 그랬지 않습니까? 해보지도 않고 그런다고. 해봤냐고. 해보지도 않고 왜 처음부터 안 된다고 이야기하냐고. 뭐 적절한 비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올려보고 컨디션을 또 내리면 되지 않습니까? 근데 뭐 올려보지도 않고 그 투수 올라오면 컨디션 좋다는 보장이 없는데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올려보고 아니면 또 바꾸면 되지 않습니까? 컨디션이 안 좋은 게 중간 투수 올려가지고 컨디션이 안 좋은 게 확연히 드러나는데 그 투수를 계속 쓴다는 거는 정말 폭탄을 안고 있는 거, 폭탄을. 아니 컨디션이 안 좋은 게 표시가 나는데 그걸 왜 계속 씁니까? 결론적으로. 저번에도 제가 이거는 제가 누누이 제가 말씀드리지만 지금 롯데 중간 투수진들 방어율 다 높습니다. 뭐 그거는 투수한테도 책임이 당연히 있습니다. 당연히 있지만 감독 책임이 더 큽니다. 감독 책임이. 컨디션이 안 좋으면 교체를 해줘야죠. 컨디션이 안 좋은데 계속 던지게 하니까 결론적으로 계속 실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계속 방어율이 올라가는 겁니다. 제가 뭐 선수들이 잘못 안 했다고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선수들 잘못했지만 감독이 70%입니다. 70%. 저는 제가 볼 때는 선수가 30%고 올려가지고 안 좋으면 빨리 교체를 해주면 그 투수들이 방어율이 그렇게 안 올라갑니다. 컨디션이 안 좋은 투수를 계속 쓰니까 계속 던지게 하니까 방어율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오늘도 보십시오. 김도규 안 좋았지 않습니까? 빨리 교체해야 되는데 결국 뭐 실점은 하지 않았지만 만루 상황에서 교체했습니다. 거기서 이인복이 올라왔습니다. 이인복이 올라왔는데 컨디션 안 좋았습니다. 그런데 계속 던지게 했습니다. 결국 6실점 했습니다. 김도규 주자 다 드리고 자기도 또 3실점 했습니다.
그리고 뭐 8회 말에 김창훈이가 올라왔는데 뭐 그나마 그래도 김창훈은 이해하겠습니다. 스코어가 1대8로 벌어지고 있었으니까 뭐 테스트 차원에서 한다고 그거는 이해하겠습니다. 근데 박빙일 때 중간 투수를 올려가지고 저렇게 컨디션이 좋지 않은데 끝까지 던지게 해야 되느냐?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 컨디션이 안 좋은 게 확연히 드러나는데도 계속 던지게 하는 감독이 잘못된 거죠. 감독이. 그렇다고 투수가 제 컨디션 안 좋으니까 내려가겠습니다 하는 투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독이 있는 겁니다. 그런 거를 빨리 결단을 내려 판단을 해라고 감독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감독이 할 일을 안 하고 있으니까 정말 답답합니다. 이거는 제가 한두 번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아, 정말 진짜 이길 수 있는 경기를 오늘은 솔직히 브리검한테 꽉 막혔습니다. 결론적으로 롯데 뭐 오늘 안타 3개밖에 때리지 못했습니다. 안타 3개밖에 때리지 못했는데 7회 초가 진짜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였는데 그것도 희생번트 안 되고 강공으로 가버리고, 아, 정말 이거는 뭐 이길 마음이 없는 건지, 제가 볼 때 이길 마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길 마음이. 아, 정말 진짜 경기 볼 때마다 한숨이 나옵니다. 한숨이. 이건 와, 이길 수 있는 경기를 이게 지금 얼마나 경기를 놓치는 건지. 아, 참 진짜 3연승 키움 첫 경기 할 때까지 해도 정말 좋았는데 또 두 경기 연속 또 져버렸습니다. 결론적으로. 이게 만약에 뭐 롯데가 정말 못해가지고 진짜 타자들이 못하고 이래가지고 졌으면 그나마 덜 스트레스 받겠는데, 이길 수 있는 경기인데 그거를 감독이, 지금 감독은 아니고 감독 대행이 이길 수 있는 경기를 못 잡아버리니까, 아, 정말 저 7회 말에 정말 라디오 들으면서 있지 않습니까? 정말 화가 났습니다. 안 바꿉니다, 투수. 죽으라고 안 바꿉니다, 진짜. 니 할 때까지 해봐라, 이 말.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8회 말 김창훈 같은 경우는 스쿼드 1대8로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테스트 차원에서 쓴다. 뭐 쓰는 거라 저 생각합니다. 저는 생각하지만 이인복, 김도규 이인복은 아니지 않습니까? 아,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 건지.
김창훈이가 뭐 이인복 다음에 올라왔지만, 정말 이래가지고는 정말 진짜 제발 좀 생각 바꿔주면 안 되겠습니까 진짜. 대안이 있는데 경기 방법, 지금 경기 진짜 운영하는 대안이 있는데도 그거 대안을 왜 활용을 안 하는지, 매번 실패하는데도 똑같은 걸 쓰는지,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진짜 이해를 하고 싶어도 이해가 안 갑니다. 참 진짜 그냥 어저께도 제가 <clears throat> 말씀드렸지만 그냥 정상적으로 어제 플랑코 올리고 오늘 스트레일리 올리고 이러면 되는데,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올리면 되는데 굳이 그거를 한 템포를 교체를 해버려 가지고 스트레일리는 하루 일찍 올라오고 플랑코는 하루 늦게 올라오고, 이게 선발 투수한테는 선발 차례 순서 있지 않습니까? 이 민감합니다 이게. 그렇다고 스트레일리가 지금 컨디션이 정말 좋아가지고 진짜 롯데가 연승을 가기 위해서 올렸으면 이해를 하겠습니다. 근데 스트레일리도 컨디션이 안 좋은데 굳이 하루 앞당겨가 올렸다는 게, 오늘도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참 매번 경기할 때마다, 경기 분석할 때마다 한숨을 쉬어서 죄송합니다. 제가 한숨을 안 쉬어야 되는데 경기를 하는 걸 보면 한숨이 나옵니다. 하여튼 오늘 경기도 롯데가 1대 13으로 지면서 또 연패로 들어갔습니다. 연패로. 그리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차기 감독으로는 박정태 전 2군 감독을 꼭 선임해 주십시오. 롯데 구단에서는 꼭 선임해 주시고, 윤학기 선수 등번호 29번 꼭 영구 결번 시켜 주십시오. 영구 결번 시켜 주셔야 됩니다. 정말 100완투 상징적인 기록입니다. 100완투에 100승 이상 했고 정말 해줘야 될 선수들은 꼭 해줘야 됩니다. 당연히 해줘야 됩니다. 당연히. 이거를 제가 영구 결번을 하는 건 아니지만 국어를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건 당연히 해줘야 되는 겁니다. 구단에서 좀 제발 좀 해주십시오. 그리고 라이브 방송, 아프리카 TV에서 라이브 방송을 같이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XXLOTT XX 치시면 제 사이트로 들어옵니다. 거기 들어오셔가지고 즐겨찾기, 그 별 모양 그림 별 즐겨찾기 누르시면 애청자가 되시는데, 애청자 되시면 제가 라이브 방송하면 그냥 알람이 갈 겁니다. 그러면 엄청 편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즐겨찾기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이 유튜브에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좀 좋아요, 그 다음 구독 좀 눌러주십시오. 그러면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한테 많은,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구독하신 분들은 좀 주변에 롯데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좀 구독 홍보 좀 해주십시오. 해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하여튼 오늘 경기는 롯데가 키움한테 1대 13으로 대패를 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